안녕하십니까. 꿈꾸는 시니어 티비입니다. 국민연금 개혁을 논의하는 정부 자문기구인 국민연금 재정계산위원회는 받는 돈인 소득대체율을 현행 사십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 또는 오십 퍼센트로 인상하는 방안을 최종 보고서에 포함시키기로 했습니다. 소득대체율이 사십 퍼센트라는 것은 사십 년 이상 국민연금에 가입한 사람이 평균 월 백만 원을 벌었다면 노년이 되어서 국민연금을 수급할 때 월 사십만 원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지난 일 일 공개한 초안에서는 국민연금 재정 안정에 무게를 두고 더 내는 보험료 인상과 더 늦게 받는 수급 개시 연령 상향 방안만 담겨 있어서 보장성 강화에 무게를 두고 있는 전문가 위원들과 관계인들의 동의를 받지 못해서 많은 논란이 제기된 바 있습니다. 이와 같이 기금 안정이 먼저냐 소득 보장이 먼저냐의 문제는 앞으로도 계속 많은 논란이 지속되는 현안 사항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번 국민연금 재정계산위원회의 최종 개편안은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분야별로 살펴보겠습니다. 국민연금 재정계산위원회의 최종 개편안입니다. 보험료율은 현행은 구 퍼센트인데 개편안에서는 일 안은 십이 퍼센트까지, 이 안은 십오 퍼센트까지, 삼 안은 십팔 퍼센트까지 인상하는 안입니다. 소득대체율입니다. 현행은 사십 퍼센트인데 개편안은 일 안은 현행을 유지하고 이 안은 사십오 퍼센트까지, 삼 안은 오십 퍼센트까지 인상하는 안입니다. 기금 운용 수익률입니다. 현행은 사 점 오 퍼센트인데 개편안에서는 일 안에서는 오 점 영 퍼센트까지, 이 안에서는 오 점 오 퍼센트까지 상향하는 안입니다. 수급 개시 연령입니다. 현행은 육십오 세부터 수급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는데 개편안에서는 일 안에서는 육십육 세부터, 이 안에서는 육십칠 세부터, 삼 안에서는 육십팔 세부터 수급을 할 수 있는 개시 연령을 올리는 방안입니다. 이와 같은 개편안들이 국민연금 개혁 최종 보고서 안에 포함이 되었는데요. 앞으로 국민연금 개혁 방향의 논의 과정에서는 재정 안정과 보장성 강화 중 어느 쪽을 우선시해야 할지에 대한 견해차가 크게 나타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재정 안정을 강조하는 쪽의 의견을 살펴보겠습니다.
재정 안정을 강조하는 쪽은 미래 세대에 책임을 전가해서는 안 된다고 주장을 합니다. 경제활동 인구가 줄어들고 노인 인구는 늘어나는 급격한 고령화를 앞두고 지금이라도 더 많이 내는 보험료율 인상 계획을 하지 않으면 기금이 고갈돼서 미래 세대가 더 많은 보험료를 부담해야 할 처지에 놓인다는 것입니다. 지난 삼월에 발표된 제오 차 국민연금 재정추계에 따르면 현행 제도를 그대로 계속 지속하는 경우에는 국민연금 재정은 이천사십일 년부터 수지 적자가 발생하고 이천오십오 년에는 기금이 바닥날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국민연금 개혁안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보험료율 인상안입니다. 보험료율에 따라서 기금 소진 연도가 연장이 되는데요. 보험료율이 현재는 구 퍼센트인데 기금 소진 연도는 이천오십오 년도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십이 퍼센트로 인상했을 때 이천육십삼 년, 십오 퍼센트로 인상했을 때 이천칠십일 년, 십팔 퍼센트로 인상했을 때 이천팔십이 년에 기금이 소진되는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현재 이천오십오 년으로 예상되는 기금 소진 연도는 이천육십삼 년, 이천칠십일 년, 이천팔십이 년으로 점차 늦추어진다는 것입니다. 현재 국민연금 수급 개시 연령은 이천십삼 년에 육십 세였으나 이천삼십삼 년까지 오 년마다 한 살씩 늦추어져서 최종 육십오 세까지로 조정이 진행이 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올해 수급 개시 연령은 육십삼 세이고 향후 육십오 세까지 조정이 될 예정인데, 이를 이천삼십삼 년 이후에도 같은 스케줄대로 오 년마다 한 살씩 더 늦추어서 육십팔 세까지 늦추자는 아닙니다. 국민연금 기금의 투자 수익률은 이를 현재보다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일 점 영 퍼센트포인트를 상향시켜서 기금 소진 시점을 늦추자는 아닙니다. 제일 차 보고서에서는 이런 변수와 관련한 상황들을 조합해서 모두 열여덟 개의 시나리오를 내놓은 바 있습니다. 이러한 변수 중에 재정 안정화를 가장 지속적으로 안정화시킬 수 있는 사례를 골라서 적용해보면 다음과 같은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변수 세 개를 모두 적용했을 때 기금 소진 연도입니다. 첫 번째, 보험료율을 십팔 퍼센트로 인상하고, 두 번째, 지급 개시 연령 육십팔 세 상향 또는 세 번째, 기금 투자 수익률 제고 중 하나 이상 조합 시에는 이천구십삼 년도에 기금이 소진되거나 재정추계 기간까지 기금이 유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런데 만약 국민연금 기금이 바닥을 드러내면 그해 보험료 수입만으로 수급자들에게 주는 지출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해 보험료 수입만으로 지출을 충당할 경우에 수급자에게 지급하기 위해 필요한 보험료를 충당하기 위해서는 현재 부과되는 보험료율은 육 퍼센트 수준인데요. 이천칠십팔 년에는 삼십오 퍼센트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를 한마디로 설명하자면 국민연금 보험료 납부자가 무려 본인 소득의 삼십오 퍼센트를 국민연금 보험료로 내야 된다는 뜻입니다. 국민연금 재정은 이천사십일 년부터 수지 적자가 발생하고 이천오십오 년에는 기금이 바닥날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다음은 보장성 강화를 강조하는 쪽의 의견을 살펴보겠습니다. 보장성 강화를 강조하는 쪽은 국민연금이 용돈연금이라고 불릴 정도로 보장 수준이 낮은 상황에서 기금 소진 우려에만 집중하는 것은 과도한 공포 마케팅이라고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현실 상황을 보면 국민연금 가입자의 평균 가입 기간이 짧아서 수급자들의 실질소득 대체율이 이십사 퍼센트 수준이고 국민연금 본연의 역할인 노후 소득 보장을 제대로 하지 못하기 때문에 미래 세대만 우려할 상황이 아니라는 주장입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의 노인 빈곤율은 이천이십 년 기준 삼십팔 점 구칠 퍼센트로 오이시디 국가 중에 최악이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보장성 강화를 강조하는 쪽은 한국이 현재는 제한된 기간의 적립기금으로 연금 지출을 충당하는 부분 적립 방식이지만 기금이 소진되면 그에 필요한 연금 재원을 당대의 젊은 세대에게 세금이나 보험료를 거둬서 충당하는 부과식으로 변경하면 된다고 주장합니다. 이런 경우 사례를 보면 미국, 독일, 스웨덴 등 대부분의 서구 국가는 적립기금이 없어지면서 부과 방식으로 전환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와 같은 기금 안정이 먼저냐 소득 보장이 먼저냐의 문제는 앞으로도 계속 많은 논란이 지속되는 현안 사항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울러 재정계산위원회는 노후 소득 보장을 위해 다음과 같은 급여제도 개선 및 가입제도 개선, 기초연금의 역할 등에 대한 내용을 제안했습니다. 노후 소득 보장 방안 제안 내용입니다. 첫 번째, 소득 활동에 따른 노령연금 감액제도는 개선안에서는 장기적으로 폐지한다. 두 번째, 유족연금 지급률이 현재는 기본연금액의 사십 내지 육십 퍼센트인데 개선안에서는 육십 퍼센트로 상향한다.
세 번째, 가입 연령 상한과 수급 개시 연령을 개선안에서는 순차적으로 일치시킨다. 네 번째, 출산 크레딧은 현재는 둘째 아부터 적용하는데 개선안에서는 첫째 아부터 적용한다. 다섯 번째, 군복무 크레딧은 현재는 육 개월을 인정하는데 개선안에서는 군복무 전체 기간을 인정한다. 여섯 번째, 기초연금은 개선안은 지급액은 인상하고 현재의 수급 대상은 축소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런데요, 국민연금 개혁을 하기 위해서 정말 중요한 점은 국민들의 이해와 설득이 무엇보다 우선되어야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사회 각계각층 이해 당사자들의 다양한 의견 수렴을 통한 합리적인 사회적 합의가 전제 조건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장점, 단점에 대한 세밀한 검토 및 연구, 그리고 사회적 합의를 통한 합리적인 개혁안이 도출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바입니다. 네, 오늘 동영상 주제는 국민연금, 기초연금 등 공적연금 개혁안이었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